말라. 강하고 강하고 담대하라. 아멘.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내 소원, 여러분들의 소원 이루는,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아멘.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할 나의 등 뒤에서 힘차게 나를 도우시는 주.
찬양이
평안히 평안히 길을 갈 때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고난에 넘어질 때면 다가와 손, 우리 능력의 주님 손 붙잡고 일어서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아멘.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의 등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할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니 우리가 그의 앞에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시니라. 믿으시면 아멘. 그런 축복의 역사가 여러분들의 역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번 말씀 한번 올려주시죠. 오늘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회개할 때 우리에게 주는 축복. 여러분, 이렇게 삑삑 소리가 나죠. 오늘 이번 오월 달은 무슨 달입니까?
가정의 달.
가정의 달. 저렇게 똑똑해요. 이번 오월 달은 여러분 가정이 회개하는 가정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람들 회개 회개하면은 너나 회개해요. 너나 회개해요. 이렇게 말합니다. 어, 기분 나쁘다 이거요. 너나 회개해요. 어, 어. 아니요. <laughs> 여러분, 회개라고 하면 우리는 보통 잘못한 것을 뉘우치는 것이라고 알고 있는데 이 진정한 회개는 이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좀 힘들더라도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메타노이아, 메타노이아.
메타노이아, 메타노이아.
여러분, 이 메타노이아가 진정한 회개인데 이 회개라는 것은 뭔 말이냐? 이 말은 방향을 전환하라. 어, 뭐 어떻게 한다고요? 회개는 방향을 바꾸라는 거예요. 방향을 전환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는 사람이 어떻게 방향을 바꿔서 왼쪽으로 가는 것, 이걸 회개라고 합니다. 자, 다시 말해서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이 예수 믿고 주님께서 주님 가운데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 놀라운 회개의 역사가 여러분들의 가정의 역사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바로 진정한 회개입니다. 그래서 주님께 멀어졌던 사람이 주께로 다시 돌아오는 것, 이게 바로 무엇이냐? 우리 한번 따라하습니다. 메타노이아.
메타노이아.
이게 회개입니다. 회개. 응.
아멘.
그 회개하라는 말이 잘못된 말이 아니야. 막 듣기에 짜증나는 말이 아닙니다. 자, 오늘 본문은 회개할 때 우리에게 세 가지 축복을 주십니다. 자, 한번 일 절 한번 올려주시죠. 우리 한번 일 절 한번 보세요. 시작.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할 것이고 우리를 주시나 싸매어
싸매어 주실 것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올 때 자리를 바꿔서 제자, 어, 오른쪽으로 가는 자리에서 왼쪽으로 우리 펴-, 자, 자리를 바꿔서 다시 우리 주님께로 돌아올 때 첫 번째로 주는 축복이 뭐냐? 우리 한번 따라습니다. 회복시켜 주십니다.
회복시켜 주십니다.
음, 여기에서 육 장 일 절에 보니까 우리 여호와께서 우리를 어떻게 했어요?
찢으셨으나.
찢으셨다고 말해요. 찢으셨어. 이 찢었다 이 말이 원어로 말하면 좀 어려운 말인가 몰라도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타라프.
타라프.
타라프. 이 찢으셨다 이게 타라프인데 이, 이건 뭐냐? 으르렁거리는 사자가 그냥 얼룩말을 공격해가지고 먹을 때 이빨로 어떻게 합니까?
찢어.
찢어먹잖아. 막 찢어먹어요. 이게 타라프, 찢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자가 먹이를 먹을 때 찢어 먹는 것처럼 가혹한 심판을 말합니다. 이 타라프는. 그래서 우리가 회개할 때 우리에게 심판이 임하는데 주님을 멀리하면은 방향을 바꿔서 주님을 멀리하면 우리, 우리가 참으로 심, 우리에게 심판이 오는데 우리가 메타노이아 회개할 때 어떻게? 우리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올 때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어떻게 한다고? 도로 낫게 할 것이요. 여러분, 우리 주님께로 돌아올 때 여러분들의 모든 질병이 오늘 이 시간부터 하늘의 광선을 발하여 깨끗하게 치료하실 줄 믿으시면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올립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 나는 우리 한번 손을 들어 한번 선포합니다. 하나님, 내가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우리의 질병을 치료하셨습니다. 아멘. 그 지긋한 질병이 치료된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보니까 뭐라고 해요? 자, 우리를 어떻게 해요? 우리를 치셨으나 어떻게 해준다고? 싸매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주께로 회개하며 메타노이아 돼서 우리 주께로 다시 돌아가면 우리 주님께서 품 안에 안으셔서 여러분 싸매시고 고치시고 치료할 줄 믿으시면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 오늘 여러분 그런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의 역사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한 잔 그대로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로 한번 보십시다. 우리 이 절 한번 보세요. 자, 우리가 회개할 때 어떤 축복이 임하나? 자, 한번 이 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어떻게 한다고? 살리라. 할렐루야. 우리가 메타노이아 회개하여 주님께로 돌아올 때 우리 주님께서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다시 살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죽어있는 모든 것들이 다시 살리는 놀라운 부활의 역사가 있을 줄 믿으시면 아멘. 자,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며칠 후에, 여기 보니까 며칠? 이틀. 이 일 후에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 회개하여 이틀 후에 돌아올 때 우리 주님께서 이틀 후에 살려주신다. 이 말은 우리가 회개할 때 이 일 만에 여러분들의 모든 문제와 모든 기도가 응답될 줄 믿으시면 아멘. 이틀 만에 응답돼버린다. 얼마나 축복입니까? 자, 그 다음에 둘째 줄에 보니까 뭐래요? 몇째 날에? 셋째 날에 우리를 어떻게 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어떻게 한다? 사는 역사. 우리 하나님을 믿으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죽는 역사가 아니고 사는 역사가 되는 줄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우리가 회개할 때 여러분들의 모든 죽어있는 모든 것들, 질병이든 모든 어떤 문제가 모든 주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선한 능력으로 말미암아 다시 부활될 줄 믿으시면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올려주십시오. 자, 우리 마지막 가장 중요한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거. 자, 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어떻게? 새벽빛같이 어김없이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어떻게? 어떤 비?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한대야. 여러분, 여기서 늦은 비라는 말에 언더라인 쳐줘야 합니다. 이 늦은 비란 우리가 그 열심히 농사져갖고 추수하기, 어, 추수하기 전 삼, 사월에 내리는 바로 그 비가 늦은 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개하여 우리 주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에게는 가물어 있는 모든 것들, 부족한 모든 것들, 모든 참으로 미흡한 것들이 참으로 성령의 단비, 늦은 비의 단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모든 물권, 인권, 영권이 다시금 차고 넘치는 축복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한번 찬양하고 우리 촛불 나에게 생수 부으시니, 나에게 생수 부으시니, 나에게 생수 부으시, 어떻게 내 잔이 넘치나이다. 여러분들의 모든 부족한 잔이 넘치는 축복의 역사가 오늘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메마른 사막 광야도 꽃피고 즐거워하네. 이 세상, 이 세상 모두 주를 알리니 내 잔이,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하하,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에게, 나에게 생수 부으시니, 나에게 생수 부으시니, 나에게 생수 부으시니, 내 잔이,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하하하, 내 잔이 넘치나이다. 저절로 물러가.
욕심도 없이 어두운 세상 비추어 온전히 남을 위해 살듯이 나의 일생에 꿈이 있다면.
죄 없는 자 돌로 치라 하셨네. 아, 그러나 나는 왜 아직 용서하지 못하나.